어, 이게 내가 검색하다가 가평돼지국밥 이래가지고, 어? 원래 돼지국밥은 경상도 건데? 부산 돼지국밥, 뭐 창원 돼지국밥, 경주 돼지국밥 뭐 이런 거, 순대국밥도 그렇고. 그래서 가평돼지국밥 처음 들어보고 신기해서 한번 여기서 밥 먹으려고요. 돼지국밥 맛있게 먹는 법. 간을 맞추지 않고 상에 차려짐으로 새우젓, 소금, 다대기, 부추, 들깨가루로 간을 맞춰 드시면 정말 맛있습니다. 나는 새우젓. 이거 고추 매워요?
예, 동양이에요.
아, 많이 매워요?
그렇겠죠.
<laughs> 일단 맛있어 보입니다. 양도 겁나 많아 보여요. 예, 다 넣을 거예요. 다. 아. 음. 굉장히 맑은 국물. 카카오맵에서 여기 한번 찍어보면은 사 점 구 점을 받을 만하네. 어? 곰탕 맑은 국물 먹는 것 같은, 그러니까 소고기 뭇국의 그런 느낌도 나요. 정갈하다가 요런 건가 봐. 전국 일주하면서 음, 이런 식도락도 찍어야지. 음. 원래 국밥에는 반주를 꼭 먹어야 되는 게 국룰이다. 이 틀을 확실히 깨준 국밥입니다. 제일 첫 번째, 안 팔아서. <laughs> 아침에 안 판대요. 어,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.
흑군복 자고 백군 무릎 쓰고 거중우 둥둥 높이 떠.